오늘은 미친 만두 여섯 개, 매운 홍어라면 끼리 보겠습니다. 반갑습니다. 오늘도 면상호 채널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오늘은 아주 매운 만두죠. 예, 미친 만두 여섯 개, 매운 라면에 틈새 라면에 홍어 한 팩을 다 넣었습니다. 홍어 이백오십 그램 한 팩을 전부 다 넣고 청양고추 토핑했습니다. 면상호 매운 김치랑 해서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, 댓글은 큰 힘입니다. 잘 먹겠습니다. 냄비 받침대가 사라져갖고 두 개가 다 어디 갔니? <laughs> 냄비 받침대야. 예, 종이로 받쳤습니다. <laughs> 맛있게 먹기만 하면 되죠. 홍어는 가열하면 더 향이 강해지는데, 그래서 홍어회를 드시는 분들도 홍어라면은, 홍어탕은 또 못 드시는 분들도 계시죠. 뭐 저 같은 사람들은 아무거나 다 먹죠. <laughs> 조회수만 뭐 잘 나오면 매일 홍어도 먹을 수 있습니다. 아, 매일은 좀 그런가? 뜨거워서 후후 부는데 홍어 향이 나네요. <laughs> 면발에, 와, 면발에 홍어 향이 다 박혔습니다. 홍어를 넣으니까 기존 틈새라면보다 훨씬 맵게 느껴집니다. 어, 기, 김이 모락모락 올라오네요. 예. 아주 매운 만두에 미친 만두 먹어보겠습니다. 와, 이리 뜨겁노? 오, 확 쏘네요. <clears throat> 굉장히 강력합니다. 홍어 뜨거운 데 들어가면 녹아버리기 때문에 제가 거의 마지막에 넣었습니다. 홍어는 썸네일 때문에 모양 살리려고. 매운 김치 크게 한 입 먹도록 하겠습니다.
아. 오, 오, 며칠 전에 먹었던 홍어회보다 훨씬 순해. 얘가 얘가 훨씬 많이 삭혔거든요. 제가 냉장고 안에 몇 개를 때려 넣어놓은지 모르겠습니다. <laughs> 홍어, 매운김치, 라면, 색다른 삼합으로. 어, 어, 안 돼. 홍어 튀면 안 돼. 와, 맛있네. 라면을 이용한 이 홍어 사밥이 맛있네요. 와, 오, 코가 뚫리네. 촉촉하이.
밥 좀 말아먹도록 하겠습니다. 밥이 좀 어중간하게 남아서 좀 많이 들고 왔습니다. 어차피 오늘 뭐 라면 세 개밖에 안 먹었으니까. 홍어탕이네, 홍어탕. 홍어탕에 딱 밥 말아 먹는 매운 홍어탕. 홍어 잔뜩. 매운 김치 올려갖고 나온나 나온나 임마. 나한테 따라오지 말고. 임마 안 갈라지노. 맷집 좋네. 홍어 덩어리. 홍어 덩어리. 아. 아. 자, 이제 순삭해볼까? 진짜 매운 홍어탕. 아, 맛있네. 어? 김치가 이만큼 있네.
아, 야, 레전드급 맛이네. 야, 아, 자, 오늘도 면상호 채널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오늘 아주 매운 만두, 미친 만두 여섯 개랑 틈새라면 세 개, 홍어 한 팩 잔뜩 넣고 청양고추 토핑해서 면상호 매운 김치랑 해서 또 국물에 밥까지 말아서 정말 맛있게 잘 먹습니다. 오늘 딱 마음가짐이 홍어 먹방 하면 이 잡사님, 예, 홍어 먹방 일 인자 잡사님이 계신데 이제 매운 홍어 라면 하면 면상호 떠오를 수 있도록, 예, 매운 홍어 라면은 면상호, 예, 요런, 예, 마음가짐으로 열심히 먹었습니다. <laughs> 홍어 먹방 이 인자 한번 노려봐도 되겠습니까? 자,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, 좋아요, 댓글은 큰 힘이 됩니다. 잘 먹었습니다.